짜자잔! 파브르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진짜 요즘 보기 힘든 걸 갖고 왔습니다. 어렸, 어렸을 때 이거 많이 보신 분들 있을 텐데요. 이게 무엇일까요? 짜자잔! 바로 문방구 소라게입니다. 자, 이 문방구 소라게 어디서 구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자, 문방구 소라게 과연 부활했을까요? 아니죠. 결국엔 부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이 문방구 소라게를 만들어 보려고 분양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 촬영해도 되죠?
네, 촬영하셔도 되기는 해요.
네.
소라게는.
여친구, 여친구.
누구?
알았어.
음, 여섯 마리.
짜자잔.
네.
네.
자, 이렇게 문방구 소라게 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소, 소라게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친구들 가져가가지고 한번 사육실에서 키우고 사육 세팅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열어서 볼게요. 여기 보면 다 숨었죠? 과연 소라게가 있을까요? 네, 이 친구 뭐 있습니다. 이렇게 소라게 한 마리 있고요. 여기 한 마리, 이렇게 여섯 마리가 있습니다, 총. 그런데 또르르 기어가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친구들은 코에노비타 루고서스라고 하는 러그 소라게입니다. 러그 소라게는 육지 소, 얘네들은 육지에서 살기, 살고요. 여기에서 흔히 보시는 소라게들은 물집게라는 애들입니다. 친구는 몇 년을 살까요? 친구들은 무, 무려 삼십오 년을 산다고 합니다. 정말 오래 살죠? 하지만 집에서는 최대 십 년에서 십오 년까지밖에 못 키운다고 하네요. 그 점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러그 소라게 같은 경우에는 육지, 대부분의 생활을 육지에서 생활합니다. 산란을, 산란을 할 때 잠깐 바다로 가는데, 바다에서도 알에서 태어난 애들은 일에서 이 년 동안 바다에서 산, 살고 육지로 올라온다 합니다. 그러면 얘네들 추정하기로 한 다섯 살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우선 사육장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이 사육장은 자, 오키나와 해변을 모티브로 만들었습니다.
진짜 모래와 야자, 코코넛 비트와 그리고 홍콩 야자까지 진짜 오키나와에 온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여기서 아쉬운 점은 아단이라는 열매가 있거든요. 소라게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열매인데 그것까지 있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소라게도 넣어보겠습니다. 한 마리.
여섯 마리 이렇게 넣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이렇게 소라게들이 귀엽고 키우는 재미도 있고 사육도 쉬워가지고 이 소라게들을 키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러그 소라게 키워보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